안녕하세요, 미니미니. 오늘 설악산에 올라왔는 설레이 먹다 죽은 악마의 산.
엄마, 나 여기까지 올라왔어.
좀 전에 태풍이랑 코로나랑 합쳐진.
네, 태풍과 코로나로.
나 너무 나무들이 괴롭습니다. 자, 쟤는 왜 여기 올라왔냐고요?
겁나게 올라왔네. 내려갈 때는 지금
용을 보고 싶어서.
신호.
자,
아니 그러니까 올라올 때는 서울시 올라왔는데.
올라갑시다. 잘 찍고 있죠?
엄마, 나 진짜 높이 올라왔지.
완전 높이 올라왔어요.
여기서 아래까지 몇 미터예요?
몇 킬로미터? 아, 모르겠어요. 엄마 한번 설악산 확인해 볼게요, 높이를.
저 뒤에 바다거든.
지금 내가 왜 여기 올라와?
아, 저도 궁금해요. 발레하는 건지.
아, 이거
콜라를 마시려고 했는데.
이제 콜라 마십시다.
네.
지금 콜라 마시고 있어요. 콜라. 들어주세요.
안녕. 빽규. 꼭 이걸 챙겨야 합니다.
이게 뭔데요?
이거요? 사람이 추락하면 그거 부는 거.
포로라기.
푸르락.
딩동댕. 이제 안녕.
빽규.